안녕하세요. 다육테라스입니다. 오늘은 마리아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까 해요. 아, 얘는 마리아 철화예요. 아주 엮임이 이쁘게 지금 둘러지고 있어요. 아, 색깔은 아직 안 들어왔지만 손끝에 약간 <laughs> 아주 조금 들어오고 있답니다. 얘는 기대돼요. <laughs> 얘는 퀸즈예요. 퀸즈인데 이 한 일곱 정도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얘가 그렇게 물이 안 들어요. 그리고 여름 내내 얘도 고생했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이뻐지고 있는데 언제 물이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는 마리아예요. 근데 약간 철약, 철학기가 있는데 철화가 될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클지 그건 모르겠어요. 잎장에는 약간 금기가 있고 어, 진짜 잘생겼죠? 좀 기대됩니다. 얘도. 그리고 얘는 아메스트로예요. 얘도 아주 크게 크는 아이인데 잘생겼죠. 손끝에서 지금 손톱 끝에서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아주 살짝 들어와 있네요. 아주 얘는 잘생기게 멋지게 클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백금이에요. 어머, 물이 어떻게 들지 모르지만 손톱은 지금 빨갛게 물이 들어있네요. 어, 뭐 잎장은 도톰하니 아주 건강하지요. 이뻐요. 그리고 얘는 퀸즈예요. 얘도 여름에 고생했지만 지금 저렇게 잎 가운데서 저렇게 색깔이 아주 이쁘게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 아, 얘도 물이 들면 참 이쁠 아이인데 아주 물들 생각을 안 하고 있네요. 얘도 기대해 볼까요? <laughs> 얘는 핑클 마리아예요. 어, 금인데 이렇게 그냥 여름 내내 꼬질꼬질하게 잎장까지 다 떨어져서 못생겼던 애가 지금 요렇게 이쁘게 나오고 있네요. 어, 얘도 기대되는 애인데 얘는 커놓으면 진짜 이쁜 애예요. 얘는 퀸즈 아가예요. 아가인데 어, 물이 제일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쁘죠? 예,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